캄캄한 새벽, 인적이 드문 농촌 마을의 한 주택에서 불길이 치솟습니다. 10대 절도 방화범이 마당에 놓여있던 오토바이를 훔친 뒤 불을 지른 겁니다. 그 순간 멀리서 한 남성이 화마가 덮친 주택으로 쏜살같이 뛰어듭니다. 곧이어 길을 지나던 여성도 불이 난 집 안으로 들어가더니 90대 노모를 부축해 밖으로 데리고 나옵니다. 불길로 뛰어든 두 사람. 근처에 살던 이웃과 야간 근무를 마치고 퇴근길에 화재 현장을 목격한 옆마을 주민이었습니다.
동네 아주머니 한 분하고 같이 가서 모셔갖고 나왔죠. 할머니 모시고 나왔을 때 그냥 내복 바람 입고 맨발이고 그렇게 모시고 나왔거든요. 그냥 벌벌 떨고 계셨어요.
이 불길이 솟구칠 당시 집 안으로 뛰어든 두 사람 덕분에 일가족 모두 큰 부상 없이 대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 씨와 함께 화재 현장에 뛰어든 옆마을 주민은 KBS와 통화에서 야간 근무를 하고 귀가하다가 집에 불이 난 것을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뛰어들었다며 그저 사람을 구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화재 현장에 들어간 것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연한 일을 했는데 외부로 알려지길 원치 않는다고 덧붙였습니다.
너무 착하고 목숨을 걸고 들어가서 이렇게 모시고 나와서 너무 감사였고, 참 그분 두 사람 때문에 이렇게 피해가 덜 나서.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위험한 순간, 마치 내일처럼 나서준 일상 속 의인들이 있어 비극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KBS 뉴스 정재훈입니다.